안녕하세요, 서정오 목사입니다. 꿀보다 더 단 말씀이 있는 달콤한 QT 시간입니다. 서비스 하면 마치 공짜로 오는 것처럼 생각이 들지요. 하지만 사실 성도에게 있어서 서비스는 오히려 섬김의 의미를 좀 더 깊이 생각해야 할 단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섬김, 최고의 서비스인 예배를, 그리고 이웃들에게 최상의 섬김인 사랑과 서비스를 먼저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런 삶을 목표로 삼으면서 최고의 섬김을 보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는 오늘의 달콤한 QT 시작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여러분은 혹시 길을 가시다가 공사장 주변에 이런 어, 팻말을, 간판을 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공사 중 통행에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읽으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의 인생이나 혹은 우리의 이마에도 그런 것을 한번 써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너나 할 것 없이 우리는 참 미숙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상을 한번 해보죠. 이마에 공사중 죄송합니다. 아직 미숙해서 그렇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도 바울, 스스로 완전하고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율법주의자들에게 의하여 미혹을 받고 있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도 예전에는 그렇게 율법주의자였음을, 그리고 율법으로 말하면 완벽에 가까웠던 존재였음을 고백하면서 그들의 잘못이 무엇인지를 지적했었습니다. 자신은 율법으로는 완전해서 그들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율법을 지켜 행하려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다고 자신이 완전하다고 자신 있게 고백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많은 교회 공동체들이 시끄러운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신은 완벽한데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완벽하지 못하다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데서부터 오는 다툼과 그리고 불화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우리는 지나친 자만심을 버려야 합니다. 내가 옳으면 얼마나 옳을까요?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우리는 얼마나 공의로울까요? 조심스럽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겸손히 상대를 낮게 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점에 있어서 두 가지를 고백하고 있음을 봅니다. 첫째는 뒤의 것은 잊어버린다. 그리고 둘째는 앞에 있는 것을 붙잡으려고 달려간다 하는 말씀이죠. 십삼 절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뒤에 있는 것을 자꾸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성공했든지 실패했든지 간에 뒤에 것을 자꾸 생각하고 붙잡고 있다가 보니까 자신 있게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겁니다. 과거의 성공에 파묻힌 사람은 저절로 앞으로도 성공할 것이라는 착각 때문에 최선을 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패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런가 하면 과거의 실패를 기억하는 사람은 그게 징크스가 돼서 또다시 실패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실패할 때도 참 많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성공했든 실패했든 간에 다 잊어버려야 합니다. 다 잊고 새로 출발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자신 있게 앞으로 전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젊은이는 내일을 바라보고 노인은 어, 과거를 돌아본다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젊은이인가 아니면 노인인가 하는 거죠. 몸은 늙었어도 마음과 영만큼은 젊은이로 당당하게 뒤돌아보지 않고 앞으로 전진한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과거를 잊어버리십시오. 그냥 앞으로 달려가십시오. 오늘 사도 바울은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삼 절 하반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부르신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과거를 잊었으면 이제는 시선을 미래로 향하여야 합니다. 미래 중에서도 희미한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위대한 비전과 꿈을 바라보면서 뛰고 달려야 할 줄 압니다. 푯대가 흐릿하면 달리는 것도 맥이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비전과 꿈을 가진 사람은 달려가게 돼 있습니다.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제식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걸어오는 아이들 보니까 줄이 삐뚤빼뚤해집니다. 보다 못한 선생님이 맨 앞에 있는 아이에게 찾아가서는 이렇게 말하는 거죠. 야야, 앞에 있는 것 중에서 푯대를 딱 정해. 그리고 그곳을 향해서 똑바로 가. 그런데 오히려 아까보다 더 삐뚤빼뚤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세워놓고 그 맨 앞에 있는 아이에게 묻는 겁니다. 야, 뭘 푯대로 삼았냐? 그랬더니 저 앞에 풀 뜯어먹고 있는 소를 푯대로 삼았습니다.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풀 뜯어먹는 소가 여기서 뜯어먹고 저쪽으로 가 또 뜯어먹고, 그러니까 줄은 더 엉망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움직이는 것을 우리의 삶의 푯대로 삼으면 안 됩니다. 찰나적인 것으로 푯대를 삼아서도 안 됩니다. 변하기 쉬운 것은 우리 인생의 푯대가 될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표현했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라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시다. 영원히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바로 우리의 진정한 참된 푯대가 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이 십사 절에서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고백하는 말은 아마 그런 또 다른 표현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은 십사 절 끝에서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달려가노라. 예, 생각만 해서는 안 됩니다. 단순한 생각과 계획은 나의 인생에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생각했어요? 기도했어요? 푯대가 보여요? 하나님이 비전과 꿈을 주셨습니까? 그것을 향해 달려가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앞에서 자신의 삶을 솔직하게 고백한 후에 십오 절에서 또 이렇게 호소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니라. 여기 본문에서 온전히 이룬 자들을 이라는 뜻의 헬라 원전을 살펴보면 정말 완전하다는 뜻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을 의역하면 이런 겁니다. 스스로 완전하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이라는 표현입니다.
난 정말 완벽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은, 그래서 나하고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내 말 들으려고도 하지 않을 테니까 그럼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가르쳐 주실 거야. 하나님 음성 듣도록 노력하시오 라고 하는 부탁의 말씀입니다. 조금은 한글 성경에서는 이해하기 힘든 문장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아무리 스스로 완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착각하지 마라. 그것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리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오늘날도 교회 공동체 안에 분쟁과 시기와 다툼이 끊어지지 않는 이유들은 실수하고 잘못하고 잘 믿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스스로 예수 잘 믿고 완벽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때문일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처음 예수 믿기로 작정한 초신자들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교회 안에 영적 지도자들, 오래 신앙생활한 똑똑한 사람들 때문에 교회 안에 문제가 많습니다. 두 가지 분명한 사실을 오늘 본문에서 잊지 마십시다. 첫째, 우리는 여전히 공사 중입니다. 아직 완전하지 못합니다. 둘째, 우리는 계속해서 과거에 내가 잘했던 거 잘못했던 거 잊어버리고 앞을 향해 달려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영원토록 동일하신 푯대이신 예수님만 바라보며 끊임없이 앞으로 달려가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을 받아 누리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한번 외쳐볼까요? 푯대를 향하여 앞으로. 함께 묵상한 오늘 말씀 온종일 되새기시면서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우리의 영원한 푯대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여, 날마다 주님을 우러러 바라보며 달려나아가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